자, 보고 계신 화면은요, 페이스북 광고 보고서입니다. 오랜만에 페이스북 강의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 화면에서 데이터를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 화면을 보시면 ROAS가 6, 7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러면 기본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예산을 올려서 ROAS도 동일하다면 매출액은 그 이상 증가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예산이 현재 지금 15,000원으로 되어 있죠. 네, 이 15,000원의 예산을 만약에 하루에 3만원, 4만원 똑같이 ROAS가 7이 나온다 그러면은 21만원의 매출, 28만원의 매출이 발생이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예산을 확 올린다든지 아니면 다시 한번 훑어보고 있는데 광고 할인율 잘못 기입했네? 그럼 문구 좀 바꿔야겠다. 아니면 이미지에서 up to 35%가 아니고 up to 40%로 바꿔야겠다. 이렇게 바꾼다면 그 다음 날부터 이 ROAS는 갑자기 2, 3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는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가장 많이 하는 실수인 머신러닝 초기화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천천히 따라와 보시면 머신러닝이 어떤 건지, 그리고 만약에 수정을 하거나 보완을 해야 된다는 점이 있다면 어떻게, 어떤 범위 내에서 수정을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케팅쉐어 이과장입니다. 오랜만에 페이스북 강의로 돌아왔죠. 자, 아무래도 요즘에 제가 지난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것처럼 네이버 플레이스 광고도 있지만 네이버 광고로 사람을 모으기가 너무 힘들어요. 입찰가가 비싸서. 그래서 SNS 광고를 추천드렸던 것처럼 SNS 광고 대행이라든지 문의가 좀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진행을 하신다고 하면 어떤 부분을 정말 주의해서 다뤄야 될지, 이 부분을 수정하면 안 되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바로 머신러닝 초기화, 이것 때문에 잘 나가던 광고가 뚝 끊기고 안 나가던 광고가 운 좋게 터질 수도 있고, 이런 현상을 대체 이게 무슨 일인지 자꾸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 머신러닝이 어떤 건지, 어떻게 해야 머신러닝을 내가 다룰 수 있는 건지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화면을 보면서 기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머신러닝입니다. 머신러닝은 원래 그냥 AI라고도 해요. 하지만 페이스북에서 말하는 머신러닝은 바로 AI가 일정 기간 동안에 이 사람 저 사람한테 광고 전단지를 돌려보고 잘 나오는 사람은 어떤 사람한테 잘 나오는지, 이런 식으로 자체적으로 전단지를 돌려보면서 학습하는 것, 바로 이것을 머신러닝이라고 합니다. 페이스북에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물론 이제 페이스북도 인스타를 당연히 포함한 거고요. 그래서 이 머신러닝을 잘 다뤄야만, 그래야 내 광고 잘 나가는 거를 끊기지 않고 잘 유지시킬 수 있고, 그리고 안 나오는 거는 잘 나올 때까지 빠르게 빠르게 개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머신러닝이 뭔지 아셔야 되고, 머신러닝을 오늘 영상을 보시면 다룰 줄 알게 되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모르시면 댓글 다시면 되고, 만약에 이거를 알아도 하기가 좀 힘들다, 시간이 오래 걸린다 그러면 대행 맡겨주세요. 제가 다 맡아드립니다. 자, 다음 장면으로 넘어갈게요. 자, 완전 쉽게 비교해 보겠습니다. 캠페인별로는 자, 비유를 해보는 거죠. 캠페인별로 각각 배정한다고 했어요. 캠페인이 무엇이냐? 바로 여기 캠페인 제가 칠했죠. 자, 이 캠페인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고요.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나의 캠페인, 두 개의 캠페인, 세 개의 캠페인이 있죠. 이것을 캠페인 하나하나마다 머신러닝이 각각 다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각각 배정이 되고 1번 알바생 전단지 돌리고 있고 2번 알바생 전단지 돌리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다고요? 더 완전 쉽게 한번 나가볼까요? 자, 이거는 사장입니다. CEO. 그리고 광고를 세팅하는 나, 본인이에요. 내 자신이에요. 자, 여기저기 흩어져서 전단지 뿌리고 와. 사장이 알바생들한테 오더를 줍니다. 너는 내 이 전단지를 갖고 1번 출구로 가. 너는 강남역 2번 출구로 가. 너는 강남역 3번 출구로 가. 너는 한정거장 떨어져서 신촌역에서 가. 이 지역으로 여기저기 퍼지는 것을 바로 내가 캠페인을 여러 개 만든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캠페인이 여러 개 있죠. 자, 그리고 전단지. 얘는 전단지를 이런 것들을 뿌리죠. 얘네들은 이 전단지를 바로 내가 만든 광고 소재예요. 한 장짜리 또는 여러 개의 사진 넘기는 슬라이드, 그리고 이제 컬렉션 광고, 이런 식으로 내보내는 것을 전단지라고 합니다. 이것을 캠페인별로 AI 머신러닝별로 나눠서 배포를 동시에 합니다. 자, 그러면은요, 이 캠페인 하나, 머신러닝 하나가 여기저기 내가 오더 내린 곳, 뭐 신촌이면 신촌, 아니면 강남이면 강남, 아니면 강남에 몇 번 출구면 어디, 이런 식으로 흩어져서 전단지를 일단 배포를 해봅니다. 자, 첫날 나오자마자 전단지를 배포를 하죠. 그런데 뭐 남자 옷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당연히 여자보단 남자가 더 잘 받아주겠죠. 그리고 젊은 층, 그러니까 뭐 5, 60대 층은 옷을 자주 사지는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니면 애들은 보통 부모님이 많이 사줘요. 자, 그렇기 때문에 20대, 30대 젊은 층의 남자가 잘 받아주네, 전단지를. 그리고 실제로 전화 오는 거, 그리고 홈페이지에 들어오는 유입자, 그거를 보니까 20대 젊은 층이 정말 많더라 라고 머신러닝이 학습을 합니다. 자, 그리고 그냥 반팔에 반바지 입고 다니는 사람처럼, 그런 사람보다 또는 좀 트렌드한 옷을 잘 입고 다닌다거나 아니면은 뭐 요즘 쇼핑몰에서 유행하는 옷을 잘 입고 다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전단지도 잘 받아주고 쇼핑몰로 잘 오더라 라는 거를 이 페이스북 머신러닝 요 한 녀석이 1일에서 3일 동안 배포를 하고 완전하게 습득을 합니다. 자, 이런 사람들이 잘 받아주는구나 데이터를 갖고, 그럼 얘는 이 머신러닝, 이 캠페인은 경력자가 된 겁니다. 네, 신입사원이 아니고 다양한 경력, 데이터를 갖춘 경력자가 되는 겁니다. 근데 똑똑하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그룹에 잘 배포를 하다 보니까 당연히 ROAS가 잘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또는 모수가, 트래픽 광고라면 모수가 더 빠르게 더 많이 쌓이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상황에서는 retargeting 광고는 좀 별도의 기간이 필요해요. 트래픽은 일단 뿌리고 홈페이지에 방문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광고가 나가는 거잖아요. 하지만 잠재 고객, 뭐 이름이나 전화번호 DB를 접수한다거나 아니면 매출형 광고, 우리 사이트에 방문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retargeting 광고를 하고 있다. 그렇게 한다면 1일에서 3일 동안 머신러닝이 되는 게 아니고요. 이게 좀 기간마다 좀 차이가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에 문의 같은 거, 잠재 고객은 50건을 받아야 되고요. 매출은 50개를 판매해야만 머신러닝이 종료됩니다. 요게 일정 기간이 좀 지나갈 때까지 매출량을 못 채우면 제한된 머신러닝이라고 뜹니다. 근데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내가 학습한 이 정도까지만을 데이터를 토대로 계속 뿌리겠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한된 머신러닝이 나와도 걱정하실 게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다음 사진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성과가 지금 잘 나와. 신상이 잘 나가네. 신상 이벤트 하나 올렸더니 이게 잘 나가요. 그러면 당연히 예산을 올려야겠죠. 자, 그리고 그럼으로 인해서 바로 이 광고비를 확 올려볼까라는 거고, 신상이 잘 나가면 당연히 퍼센트를 조금 낮춰서 마진을 올리거나 아니면 이거 만약에 할인율 더 올리면 더 많이 팔릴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을 하신다면 당연히 뭐 up to 최대 30% 할인, 이거를 최대 40% 할인 내용으로 바꿔주면 더 많은 사람들이 오겠죠. 더 많은 매출이 오겠고요. 그래서 또 얘도 디자인을 바꿀까 고민을 합니다. 주로 제 영상 보고 좀 어설프게 따라 하셨던 분들은 자꾸 성격이 좀 급하신 분들이 많아요. 왜 잘 안 나오지? 심지어는 광고 세팅 하자마자 두세 시간 만에 왜 성과가 안 나오지? 다음 날에 10,000원 썼는데 왜 20,000원의 매출이 안 생기지? 이건 너무 성격이 빠르신 겁니다. 자, 모수를 모을 거면 차근차근 모으셔야 되는 거고, retargeting, 뭐 이제 2,000명, 3,000명, 10,000명, 20,000명, 30,000명 모았다면 당일 바로 매출도 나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판단을 너무 빨리 했든 아니면 차근차근 해서 정말 이건 안 좋다, 바꿔야 된다라고 판단을 하셨든, 광고비를 확 올려버리거나 확 낮춰버리거나 또는 광고 디자인을 바꿔버리거나 또는 일주일 이상 7일 이상 광고 캠페인을 꺼뒀다가 다시 켰거나 그러면 머신러닝이 초기화가 됩니다. 항상 이러다 보니까 잘 나왔던 광고 캠페인도 갑자기 ROAS가 0. 몇, 1 이래버리는 거고, 그래서 수정을 잘못하시면 안 됩니다. 범위도 있고 애초에 건들면 안 되는 것도 있어요. 자, 머신러닝이 초기화가 됐다는 건 무슨 뜻이냐? 좀 어려운 말이기는 하죠. 자, 쉽게 마찬가지로 얘도 비유를 해보겠습니다. 머신러닝이 초기화가 되면, 자, 아까 전에 설명했던, 자, 이렇게 돌려보니까 한 1일에서 3일 동안 트래픽 광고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1일, 2일, 3일, 1일 만에 끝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돌려보니까 남자, 젊은 층, 그리고 옷을 잘 입는 사람, 트렌디한 옷을 입은 사람한테 전단지를 주니까 잘 받아주고 내 홈페이지에 방문까지 잘하더라 라는 이런 경험 데이터를 쌓는 경력직 머신러닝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광고비를 올린다든지 디자인을 바꾼다든지 광고 캠페인을 껐던 걸 다시 킨다든지 예전 거 그렇게 하게 된다면 머신러닝이 초기화가 돼버리고요. 새로운 머신러닝을 배정받게 됩니다. 새로운 머신러닝에서 누구 걸 뭐 경력자가 오느냐? 아닙니다. 새로운 직원을 또 뽑은 겁니다. 아예 경력이 없는 사람이요. 자, 그러면 신입사원이 경력사원보다 잘할 수 있을까요? 대부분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ROAS가 웬만하면 떨어지거나 아니면 광고 소재가 정말 트렌디하게 이쁘게 잘 만드셨다면 그 수준 그대로 유지할 수도 있어요. 다행히도. 하지만 웬만하면 성과가 떨어지거나 정말 운 좋으면 1%의 2%의 확률로 오히려 터질 수도 있습니다. 그룹이 저희가 광고 세팅을 해보면 규모가 나와 있어요. 그 규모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옷 좋아하는 사람, 드레스를 좋아하는 사람, 그리고 이제 뭐 그 레트로 옷을 좋아하는 사람, 뭐 이런 식으로 타겟을 잡았더니 그 타겟 규모를 보면 몇백만 명, 몇천만 명의 규모가 있어요. 동시에 다 뿌릴 수 없겠죠. 일예산이 1,000만 원이 아니니까. 그래서 하루에 보통 5만 원에서 10만 원 정도 쓰실 텐데 적게 쓰면 2, 3만 원이고요. 일단은 어느 그룹에 찾아가서 전단지를 뿌립니다. 그 다음 다 뿌리면 또 다른 그룹에 그 규모 내에 있는 다른 그룹을 또 찾아서 뿌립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데 새로운 직원이 운 좋게 잘 찾은 거죠, 그룹을. 그러면 머신러닝 초기화 됐다고 해서 무조건 떨어지는 건 아니고 잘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초기화 되면 잘 나온다가 아닙니다. 그런 확률이 아주 작게 있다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선 타겟을 많이 넣으시면 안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 머신러닝이 초기화되지 않는 방법이 있어요. 초기화되지 않는 방법은 만약에 예산을 변경해야 된다. 성과가 너무 안 나와. 예산 아무래도 줄여야 될 것 같아. 아니면 지금 잘 나오는 걸 올려야 돼. 하지만 내 예산은 한정돼 있어. 그러면 좀 덜 나오는 거를 낮추고 잘 나오는 거에 예산을 당연히 올려야겠죠. 그러면 올릴 때는 1일 20% 미만으로, 자, 잘 보셔야 됩니다. 미만입니다. 이하로 하셔도 되지만 예산 범위, 금액에 따라 좀 차이가 있어요. 정확하게 아시는 분이 아니라면 약 대충 한 19% 밑으로 내리거나 19% 위로 올리시면 됩니다. 24시 지나가면 또 19%로 올리거나 내리시면 됩니다. 예산 조정은 이렇게 해주세요. 자, 다음 사진 볼게요. 자, 할인율을 수정한다든가 디자인을 바꾼다든지 아니면 광고에 들어가는 내용들, 이 내용을 바꾼다든지 이런 상황이 오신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하지 마셔야 되는 겁니다. 바로 자, 디자인이나 사진을 바꾼다든지 내용을 바꾸면 머신러닝이 초기화 거의 된다고 보셔야 됩니다. 될 확률이 높다고는 제가 적었지만, 자, 초기화가 웬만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 내용 수정하시면 안 됩니다. 소재별로 on off는 가능하세요. 하지만 소재에 있는 내용이라든지 사진을 바꾸시면 안 됩니다. 진짜 무조건 바꿔야 된다라고 한다면 똑같이 판매는 하고 있지만 뭔가 틀린 게 있어요. 바꿔야 된다면 새로운 캠페인을 차라리 만드세요. 새로운 캠페인을 만들어서 이 전에 쓰고 있는 소재를 수정해서 복사한 다음에 여기서 수정을 하시면 됩니다. 수정. 자, 수정하면 머신러닝이 초기화 된다 그랬죠. 근데 해도 되죠. 왜냐면 지금 방금 만든 캠페인인데 어차피 경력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캠페인을 만들어서 거기다가 소재를 끌어옵니다. 그 다음에 수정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안 좋은 캠페인은 얘가 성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죠. 잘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새로 만든 캠페인이. 근데 얘가 잘 나온다 그러면은 이전 캠페인은 끄면 되겠죠. 이전 캠페인은 꺼요. 자, 그리고 얘가 만약에 안 나와요. 근데 얘가 더 잘 나와요. 예전 캠페인이. 그렇다면 예전 캠페인을 어쩔 수 없이 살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면 무모한 도전을 해야겠죠. 머신러닝이 초기화 되더라도 한번 수정을 해본다. 머신러닝 초기화할 만큼의 큰 수정이다라고 하면 수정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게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오늘 그럼 PPT는 여기까지만 돌리고요. 머신러닝은 이제 좀 아셨죠? 그래서 페이스북 광고, 인스타 광고 요거는 당연히 어플, 인스타그램 어플 들어가서 게시물 홍보하기 요걸로 돌리시는 건 아니겠죠. 그래서 메타 비즈니스에서 이렇게 광고 세팅을 하셔야 되고, 광고를 진행할 때 머신러닝 이제 아셨으니까 수정할 때라든지 예산을 바꾼다든지 제가 오늘 설명드린 것처럼 조정을 범위 내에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내용 중에 모르시는 부분이 있으시면 이 영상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직접 제가 답변을 다 달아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개인 문의 말고 광고 대행, 만약 이게 너무 어렵다 아니면은 알지만 시간이 없어서 못한다 그러시면은 저한테 부담 갖지 마시고 아래쪽에 더보기 누르시거나 제 채널 정보 들어오시면 제 카톡 링크가 있어요. 카톡 링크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저한테 이제 광고 대행에 관련해서 상담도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강의 때는 더 특별한 강의를 할 예정이에요. 바로 데이터를 많이 잃는 내용이 있어요. 분명히 우리 사이트는 100명이 들어왔는데 왜 100클릭이 안 나와 있지? 페이스북으로 100명이 들어왔는데 왜 80건밖에 없지? 데이터를 왜 잃고 있는지, 그리고 이 잃지 않도록 데이터를 잘 유입시켜오는 방법도 알려드릴 겁니다. 다음 시간에요. 오늘 영상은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케팅쉐어 이과장이었습니다.